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한우 고기의 상태 중에서 특 A급입니다. 특 A급. 와, 진짜 구시합니다. 안녕하세요, 노라야미입니다. 자, 여기는 왜관을 지나서 쭉 가시면은 김천 가는 국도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맛집은 한우 국밥이 팔팔 끼리가 나오는 맛깔나는 한우 국밥집입니다. 자, 짜잔, 칠곡 한우 장터. 여러분들 뜨끈한 국밥 한 그릇 때리시러 가시죠. 야미 고고! 자, 여러분들 팔팔 잘 끼리가 나왔습니다. 자, 같이 나온 차는 깨뚜기, 김치, 콩나물. 자, 요래 세 가지가 나오는데 국밥하고 잘 어울립니다. 자, 여러분들 안에 요래 보시면은 한우 고기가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요. 예전이나 지금이나 비주얼이 똑같고, 자, 국물 맛은 들큰합니다. 좋다. 똑같아요, 똑같아. 공깃밥도 이래 보시면은 꽉꽉 눌러가지고 담으셨어요. 밥을 딱 말았습니다. 밥도 억수로 뜨거워요. 조심하세요. 우와. 한우를 직접 잡아가지고 판매점도 같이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한우 고기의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이때까지 먹어본 한우 고기의 상태 중에서 특 A급입니다. 특 A급. 와, 진짜 구시합니다. 여기 밑반찬 중에서 특히 요 적당히 익은 김치가 맛이 아주 좋아요. 자, 요래가 막 깜짝 싸봐야, 와, 진짜.
무엇보다도 좋은 게 한우국밥, 여기 뚝배기에다 담겨져 나오기 때문에 다 먹을 때까지 김이 팔팔 나요. 한번 보세요. 정말 강추드립니다. 야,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들 조심해서 천천히 드세요. 정말 급하게 드시다가 입천장 다 까져요. 야, 저도 한두 번 까진 게 아닙니다. 진짜 저희 집 근처에 있으면은 진짜 자주 갈 거예요. 야, 진짜 인생 한우 국밥입니다. 가격도 7,000원 아주 좋습니다. 진짜 제가 먹어본 한우 국밥 중에 진짜 1, 2등입니다. 1, 2등 진짜. 아, 진짜 끝내줍니다. 반찬도 정말 깔끔하고 예전에 먹던 그 맛하고 똑같아요. 국도 좋고 반찬도 좋고 양도 좋고 모든 삼박자를 다 갖췄어요. 여기 특히 사장님께서 억수로 친절하십니다. 와. 자, 여러분들 맛있는 한우국밥 경험해 보세요. 안녕. 자, 여러분들 저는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. 자, 집에 있는 와이프와 아이들을 위해서 포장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4인분 기준이고 15,000원입니다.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, 아, 정말 최고입니다. 최고.